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바리사이들이 당신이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있으니 당신의 증언은 유효하지 않소 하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여도 나의 증언은 유효하다. 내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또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 너희는 사람의 기준으로 심판하지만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심판을 하여도 내 심판은 유효하다. 나 혼자가 아니라 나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함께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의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은 유효하다고 기록되어 있다. 바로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관하여 증언하신다. 그들이 예수님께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 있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도 알지 못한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곁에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을 잡지 않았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제가 어릴 적 제주시에 있는 동문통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는데, 저희 집은 그 동문시장에서 조금 동산을 올라와 가지고 또 작은 시장이라고 불리는 또 시장이 있는 또 그 시장 앞 골목에 살았는데, 저희가 살았던 골목은 이렇게 골목을 쭉 가서 이렇게 들어가면 결국 그 골목이 이렇게 막히는 이렇게 소위 막은 창이라고 말하는 그 골목에 살았습니다.
골목이 이렇게 마반창이기도 했고 특별히 거기는 다 이렇게 살림살이하는 거, 이렇게 살림집만 있었기 때문에 요즘 같으면 그 가로등이라도 하나 이렇게 달아줄 만도 한데 가로등 하나 없이 이렇게 마반창 골목이 되어 있는 골목입니다. 어릴 때 저는 그 골목을 이렇게 들어갈 때 특히 밤이 돼서 놀다가 이렇게 늦게 돼서 이렇게 들어갈 때 어린 마음에 그 골목을 이렇게 지나서 집까지 가는 게 되게 이렇게 나름대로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이렇게 남자라고 그 골목을 들어갈 때 혼자 그 상상을 막 핍니다. 막 만화 영화나 어떤 영화야 그 아주 영웅 같은 <laughs> 상상을 피면서 그 들어가기 전에 골목 입구에서 숨을 싹 들어 마신 다음에 딱 멈춥니다. 혹시라도 중간에 가다가 숨을 한 번이라도 이렇게 호흡을 하면 뭔가 <laughs> 거기서 이렇게 그 어둠의 기운을 뭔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어둠의 기운에 내가 지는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하면서 <laughs> 집이 될 때까지 그 숨을 한숨도 쉬지 않고 뛰어가서 막 중간에 막 그 벽을 막 짚어가면서 막 날라차기도 하고 막 하면서 이렇게 집까지 뛰어가서 집 앞에 딱 오면 딱 숨을 탁 내쉬면서 이렇게 어, 안도를 하죠. <laughs> 그래서 오늘도 무사히 집에 들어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별로 재미는 없으시죠? <laughs> 근데 그 어두운 골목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빛이라는 것이 있을 때, 그 빛이 비춰질 때 느껴지는 그 안도감, 안정감, 어떤 그 편안함은 예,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 심리적 위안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사실 우리 눈앞에 드러나는 그런 것도 그렇고, 우리 성당도 이렇게 되게 이렇게 좀 길에서 이렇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어두웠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등을 이렇게 좀 달고 보니까 이 어두웠던 공간이 조금 이렇게 아늑하게 느껴지는 것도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빛은 어둠 안에 있는 어떤 그 약간의 그 딱딱함, 어떤 그런 답답함, 어쩌면 좀 약간의 좀 싸늘함, 그런 것, 모든 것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온화하게, 좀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특별히 나는 세상에 이렇게 빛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게 눈에 드러나는 어떤 어둠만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안에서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어떤 내적인 어둠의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죄를 짓게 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그 어둠에 더 깊이 이렇게 빠져들게 되죠. 그러면서 그 어둠을 벗어나고자 어떠한 빛을 찾기 마련입니다. 어떤 빛이 있었으면 하기 마련이죠. 근데 그 빛을 찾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냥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그냥 순간적으로 반짝이는 어떤 네온사인 같은 그런 빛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만 비춰대는 어떤 손전등 같은 빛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빛도 나름대로 유용할 수 있지만 우리가 손전등을 비춰보면 그 어둠 속의 어떤 길 안에서 이렇게 길을 계속 비춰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이는 그 앞만 비치는, 단순히 그 순간만 비춰내는 빛일 때 비친 것이죠. 그런 것처럼 오늘 제일독서에서 드러나는 그 수산나를 이렇게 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자신들의 어떤 탐욕, 음욕을 이렇게 숨기려고 하는 어떤 그 이들의 모습을 보면 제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봐 오히려 그것을 누군가의 죄로 더 뒤집어 쓰고 거짓을 이렇게 행하면서 점점 더 그 어둠 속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가 그 어둠에 빠져 있다는 것을 잊어버린 채 결국에는 자신 스스로가 그 어둠에 빠진 죄로 완전히 걸려 넘어지고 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살이 안에서 어떤 죄에 빠졌을 때 그 죄에서부터 어떤 우리가 참, 참된 빛으로 나아가는 길을 걷지 않는다면, 단순히 일시적인 삶의 길을 걷게 된다면 늘 같은 죄, 늘 비슷한 죄 끊임없이 걸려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늘 그런 어떤 죄에서 자기 자신을 감추려 들거나 어떤 자기 자신을 이렇게 숨기려 들 때 우리는 더 지독하고 더 이렇게 옹고집스러운 죄에 이렇게 빠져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끊임없이 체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진정한 빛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은 늘 그분을 만남으로써 늘 새롭게 그분을 우리 가운데 모시고 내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다는 삶을 매일 다시금 새롭게 시작하고 거기에서 늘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음, 그분의 현존을 늘 의식하고 살아가는 삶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일 예수님을 만난다고 생각하고 매일 미사를 봉헌하고 하고 있지만 그냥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잊어버린 채 삶에서는 그 예수님이 아닌 나의 모습만을 살려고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냥 혼자 있는, 혼자 어둠 속에 자기 자신을 증언하는 그런 삶을 이렇게 살고 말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으로 불림받았고 늘 우리가 예수님 우리 가운데 모시고 사는 우리 모두입니다. 그런 존재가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삶의 어둠들을 진정한 빛으로 비춰 걸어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